이 형도 내 거 가져가.
아니야. 잠깐만.
이겨 먹었을 확률.
예. 하나, 둘, 셋.
네.
마음의 라디오, 예.
저희가 좀 착오가 있었는데요. 네, 마음의 라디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지금 언제 시작하냐라고 많은, 네, 봉사자분들이 좀 난리예요.
예. 바로 들어가나요?
네, 바로
근데 아직 한 박자가 안 왔습니다.
한 박자요?
예.
한 박자가 오늘 어디 계시지?
이게 오늘은 네 박자 대신 두 박자가 완성인데 아직 한 박자가 아직 저도 누군지가 몰라서.
아, 네, 네. 한 박자분 어디 계시죠? 한 박자분?
자, 한 박자분 이제 올 때가 됐는데.
네. 한 박?
<laughs> 아, 경민이었구나.
아니 근데
아이고.
그래.
여기 뭐예요?
자, 경민아. 근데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요.
네.
지금 방송이 시작됐습니다.
저희 자원봉사센터 마음의 라디오 바로 진행하셔야죠.
예.
네.
바로 지금 마음의 라디오 시작됐습니다.
바로 출석해주세요.
아, 오자마자 라디오를 한다고?
아니, 지금 시작이 된 거예요.
예. 베테랑 분들이시니까 바로 해볼게요. 지금 봉사자분들 많이 기다리셨거든요.
그렇지.
네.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이 청취자분들에게 진심 어린 또 응원과 많은 응원, 또 그런 응원을 좀 트로트를 통해서 이제 선사해드리기 위해서 특별히 KBS 6시 내 고향 네 박자, 아니, 아까 두 박자라고 하셨죠?
네. 네네. 네. 예, 오늘 네 박자 아니죠?
그렇지.
두 박자.
오늘은 두 박자입니다.
네.
네, 두 박자 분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. 먼저, 네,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일단은 오늘은 네 박자 말고 두 박자인 유닛입니다, 오늘은.
네.
유닛인 두 박자가 왔는데요. 두 박자의 미모 센터를 맡고 있는 노지훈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박세호. 박세호.
보이스 트롯이요? 미스터 트롯이 아니라요?
박세욱이야. 거기, 거기 박세욱이
<laughs>
안양이 출신이 안양이다.
안양 출신
아.
그래, 그냥 알았어.
네.
아유, 멋쟁이다 보니까. 노래 몇 곡 했어요?
지금 이제 하나 좀 계속 세네 곡.
서너 곡? 어유, 많이 하구나.
예. 예.
요즘에 미스터 트롯이 아주 잘 들어가고 있어가지고 반가워요.
예.
아니, 네, 살림남 나오고 제일 핫합니다.
어?
살림남 나오고 제일 핫합니다, 요새는.
아, 그래. 아이고. 참 젊어서 좋구나. 잘생겨서 좋구나. 거기서 노래까지 잘하면 어떻게.
시장님도 외모하시네요.
너. <laughs>